삶에 행복을 주는 이야기 일월 팔일입니다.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이웃을 사랑하는 힘, 오늘의 말씀입니다. 사람의 인체에서 일어나는 무조건 반사는 대뇌의 의식적인 판단 과정 없이 특정 자극에 대해 자동으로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타고난 반응입니다. 이러한 반응은 위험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거나 생존의 필수적인 기능을 수행할 때 발생하고 있습니다. 뜨거운 물체에 닿았을 때 급히 떼는 반응이나 눈앞으로 물체가 갑자기 날아오면 눈을 감는 반응 등입니다. 특히 심장 근육 세포들은 외부 신경 자극 없이도 스스로 주기적인 전기 신호를 만들어 심장이 뛰는 자동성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크고 첫째 되는 계명에 이어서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사랑할 때 나타나는 무조건 반사요 자동성입니다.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있어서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라고 하시면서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있어서는 내 자신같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선택입니다. 그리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할 때 가능한 믿음입니다. 그러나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내 자신 같으면 됩니다. 사실 우리가 나를 사랑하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무조건 반사요 자동입니다. 바로 그렇게 돼야 하는 것입니다. 결코 선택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아니, 불가능합니다. 나를 선택하는 것이 무조건이요 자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기 위해서는 내가 아닌 힘, 곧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일어나는 변화로 내게 생기는 기적입니다. 삶에 행복을 주는 이야기였습니다.